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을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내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배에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기 시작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 주일날 어, 미사에 참여하러 온 우리 신자들을 어, 바라보면서 우리 눈에는 어, 보이지는 않지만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그 당신께 다가오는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여러분들 어떻게 그 가엾은 마음이 느껴지셔요? 예수님께서 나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는 거예요. 우리 또 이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은 또 아픈 그, 어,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또 우리 각자도, 어, 각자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문제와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 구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바라보시고 뭐예요? 예수님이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걱정할 필요가 없죠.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앓고 있는 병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 역시 예수님이 목자로 이 세상에 오셨으니까 오늘 그 시편의 그 말씀처럼 그 목자는 그 나를 쉬게도 하시고 먹게도 하시고 또 생기를 돋우어주는 그런 목자로, 그래서 그 시편 이십삼 편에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그 목자의 그 가엾은 마음과 더불어서 우리는 그 목자와의 관계를 올바르게 맺기만 하면 우리는 아쉬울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관계성 안에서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목자로 그 양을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 던지기까지 구원하기 위한 착한 목자로 이 세상에 오셨죠. 그러나 결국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는 바로 구약의 그 죄를 사하기 위하여 잡는 그 짐승과 같이 예수님이 몸소 또 뭐가 됐어요? 속죄 양이 되셨다는 거예요. 어린 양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로 오셨지만 또 양이 되셨다는 거예요. 먹히기 위해서, 속죄하기 위해서. 우리 신자들도 어, 그 목자와의 그 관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떤 어, 자리에 있어야 돼요. 양의 관계에 있어야 돼요. 양의 자리에 있어야 되겠죠. 그 양의 자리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목자가 하는 그 지시대로, 그 이끄는 대로 어떻게 돼요? 그 말을 귀담아 들어야 돼요. 우리는 어떤 경우에 그래요? 아, 예수님이 목자라면서 나를 왜 이 모양 이, 이 처지로 그냥 방관하시는가? 원인은 예수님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내한테 있는 거예요. 먼저 뭐예요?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그리고 일상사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그것에 주시해야지, 그것과는 딴판으로 내 생각, 어, 내 마음만 가득 차고 어, 내 하던 식으로 하면 뭐겠어요? 목자가 이끌려고 하시는 그 식대로 이끌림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금 그 이 목자이신 예수님 그 앞에는 늘 우리는 뭐예요? 충실한 양으로서의 어, 역할을 또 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어, 우리는 일독서를 통해서 그 목자를 두고 말씀하십니다. 이 목자는 어떻게 보면은 어, 구약의 그 백성을 가르치고 또 다스리는 여러 가지 지배층에 있는 사람들, 이를테면 레위인들, 율법학자들, 여러 어떤 사제들을 대상으로 하신 말씀이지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목자로 오셨지만 또 속죄 양이 되셨잖아요. 그렇다면은 우리 신자들은 이 관계성 안에서 먼저 우리는 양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영양분을 다 받아야죠. 그러나 양의 자리에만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또 다른 뭐예요? 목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서 가르치고 했던 그들을 우리는 제자라고 그러죠. 예? 그러나 그 제자로 머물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령 강림 이후에 그들을 또 뭐라고 해요? 사도라고 그러죠. 예? 결국 이 양의 이 자리에서 우리는 또 다른 뭐예요? 목자의 자리로 옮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 이제는 뭡니까? 그냥 수동적으로 하나님한테 뭘 바라고 뭘 먹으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영양분, 또 우리가 해야 될 그 사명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또 하느님 나라로, 하느님 나라의 우리로 그들을 또 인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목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예수님은 목자로 오셔서 또 양이 되셨고, 또 우리는 양으로 살다가 어 이제 목자의 삶을 살려면은 우리의 삶의 패턴과 내 마음가짐이 틀려져야 돼요. 제가 그 서품을 받을 때 우리 그 서품 예정자들이 서품 성구를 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 어, 피정 중에 계속 저에게 와닿았던 말씀이 어, 마르코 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나는 일을 하러 왔다. 그 말씀이 계속 저에게 와닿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정했더만은 어, 저희 어머니가 그런 거야. 너는 하고 많은 성경 구절 중에 네가 어디 입사시험 치는 것도 아니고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어, 성경에 보면 나는 착한 목자다. 뭐 여러 좋은 성경 구절인데 왜 보면 어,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래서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 기절을 그냥 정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사제 서품을 받고 어떻게 보면은 목자로서의 삶을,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십 년 동안 어, 십 년째 되는 해에, 어, 내 삶을 한번 되돌아보는데, 음, 십 년 동안 제 나름대로 어떤 때는, 어, 사제직을 수행하면서 기쁜 때도 있었고 어떤 좌절에는 아픔도 느꼈지만 어떤 때는 또 회의감도 생기고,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럴까? 근데 제가 그 정했던 그 서품 성구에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는 그 나가 난 줄 알았어요. 난 줄 알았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성과가 드러나고 열매가 맺으면 내가 기뻤어. 근데 하기 싫고 보면 어떤 때는 막 짜증나고 이게 뭐예요? 내가 하기 때문이에요. 예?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근데 바로 그 마르코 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이건 공동번역의 그 성경 구절인데 그 나는 유일한 한 분이신 나, 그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내가 하나의 목자로서의 사제직을 수행하라고 했는데 십 년 동안 내가 한 거예요. 내가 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정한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밖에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회개를 하고 그 십 년 이후로 보면은 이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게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하시게끔 하는데 내 마음이 옮겨졌어요. 우리가 오늘 그 이독서의 말씀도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평화이신데 갈라졌던 민족들과 모든 것을 어, 하나로 이렇게 어, 일치시키시는 그 예수님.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나라는 이 존재 안에 엄연히 또 다른 두 양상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 존재. 그것을 오늘 바오로 사도는 당신 안에서 두 인간을 하나의 새 인간으로 창조하시어 평화를 이룩하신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우리 안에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목자를 따라가는 양의 삶을 살겠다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예요? 내가 목자인 채 하면서 내 뜻대로 살아가는 두 양상의 두 인간이 있어요. 이것을 예수님으로 인해서 뭐예요? 벽을 허물고 하나가 되는 그 존재가 뭐예요? 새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 새 인간은 이 두 개의 이 양상, 두 인간에서 뭐예요? 이제 결단을 내려야죠. 선택을 내려야죠. 뭐예요? 이제는 목자의 말만 듣고 그 말씀에만 순응하며 살아가겠다. 그렇다면 뭐예요? 내 생각, 내 뜻은 뭐예요? 팽개치고 거부해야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복음, 복음을 선교하고 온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셔요? 조용한 데 가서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그랬어요. 이 외딴 곳은 어쩌면 분주하게 사는 이 일상사 안에서 다시금 나의 존재를 들여다보고 내가 왜 사는가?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는가? 이것에 대한 의미를 다시금 깨닫는 자리이기도 해요. 이 외딴 곳은 바로 쉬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그 자리는 바로 예수님만이 계시는 자리임을 다시금 깨닫고 정립시키는 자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피정의 어떤 어 이렇게 그 과정을 보면은 먼저 뭐예요? 어 영어로 보면은 우리가 피정한다 할 때 retreat라고 해요. Retreat가 뭐냐면 후퇴하다라는 뜻이에요. 먼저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이 외딴 곳처럼 조금 이렇게 물러서서 다시금 어, 나를 객관화시켜서 바라볼 수 있는 조명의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피정 중에 어떤 하느님의 은총으로 어떻게 해요? Reflection 하죠. 어떤 우리의 회개와 어떤 반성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서 어떻게 돼요? Reframe 하게 되죠. 다시금 내 삶을 재조정하는 거죠. 재구조화하는 거죠. 이것처럼 이 외딴 곳은 눈에 보이는 피정집에 가서 할 것이 아니라 어디에 머물렀든 내 마음 안에 그 외딴 곳을 찾아서 예수님과 함께 내가 왜 살아가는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신자인지에 대한 제 성찰과 더불어서 재구조화하는 오늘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목자로 오셔서 당신을 온전히 내어주신 그 속죄 양이 되신 그분 덕택에 우리는 양으로 배불리 먹고 목을 축이고, 더불어서 우리는 이제 이 신앙인의 삶은 또 다른 목자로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영혼들을 당신의 우리로 인도하는 착한 또 다른 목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주일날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